사건 최초 보고. 지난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직접 글을 올려 차기 대통령 선거 도전을 포기하겠다고 선언한 사건.
We will take back that beautiful White House and we will very simply make America great again.
donald trump 전 대통령과의 첫 티비 토론 이후 한 달 만에 벌어진 초유의 후보 사태에 전 지구가 떠들썩하더니 현직 부통령 kamala harris가 바이든을 이을 민주당 후보로 떠오른다. 트럼프 행정부 시즌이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여성 오바마 또는 바이든 이 점 영이 될 해리스의 미국은 어떤 모습일까? 일큐육공 X파일 사건 보고. 트럼프의 미국, 해리스의 미국.
하나 둘 하나 둘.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델라웨어주 레호보스 비치에서 요양하고 있었습니다. 임기 내내 주말만 되면 거의 빠지지 않고 방문했던 바이든의 정치적 고향인데요. 그곳에서 결국 재선 도전을 멈추기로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자신의 뒤를 이을 민주당 후보로 kamala harris 현직 부통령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트럼프에 맞설 후보로 자격이 있는지 아주 잠시 혼란이 있었지만 지금은 민주당 후보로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가장 최신 여론조사에서는 양자 대결과 제삼 후보까지 포함한 여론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죠. 선거가 백 일가량 남은 시점, 미 대선 열기는 어느 때보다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kamala harris, 그가 대통령 후보로서 어떤 인물인지, 어떤 정책을 펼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의 정치적 업적을 살펴봐야 하는데, 그가 오랜 세월 검사로 재직한 탓에 평가할 만한 경제정책은 드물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kamala harris의 아버지는 자메이카 이민자 출신으로 스탠퍼드대 경제학 교수를 지냈습니다. 어머니는 인도 출신 암연구원이죠. 해리스 자신도 경제학과 정치학을 복수 전공한 뒤 천구백구십 년 샌프란시스코에서 검사 생활을 시작합니다. 검사 시절부터 부통령에 이르기까지 경제 문제보다는 사회적 문제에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부 정책에서는 바이든보다 더 좌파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번 대선 최대 이슈 중 하나인 여성 임신 중절 권리에 대해 가장 앞장서서 호소해왔고요. 셰일가스와 석유 프래킹 금지를 주장해왔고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을 추구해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상징으로 꼽히는 대표 친환경 정책인 인플레이션 감축법도 해리스 부통령이 캐스팅 보트를 행사해 도입될 수 있었죠. 바이드노믹스의 핵심인 그린 뉴딜 정책 역시 해리스가 상원의원 시절 공동으로 발의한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는 미국 역사상 가장 큰 기후 투자로 평가받고 있죠. 부유층에게는 재산세와 유산세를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트럼프의 감세안은 전면 폐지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기업 법인세율은 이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크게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바이든 대통령의 목표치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다만 그는 아이티 빅테크들이 모여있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검사와 상원의원까지 지낸 정치인으로 아이티 산업이나 테크 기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평가도 받습니다. 스스로 자본주의자라고 밝혔을 만큼 기업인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죠.
링크드인 대표 리드 호프만과 벤처 투자가의 큰손 존 도어가 해리스의 정치 자금을 후원하고 있고, 아마존 수석 부사장 데이비드 자폴스키, 메타 최고 운영 책임자 셰릴 샌드버그 등도 그를 지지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기업의 반독점 행위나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단호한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현재 미국이 안고 있는 문제, 정부 부채, 인플레이션 등이 해리스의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부통령이기 때문이죠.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현재 삼십사조 오천억 달러로 우리 돈으로 하면 무려 사경 칠천조 원입니다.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국채 이자로 나가는 돈이 연간 구천억 달러로 처음으로 국방 예산을 넘어섰습니다. 빚 역시 천조국인 셈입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다양한 정책들이 세입은 줄이고 예산 지출을 늘리는 결과를 가져온 탓입니다. 대표적으로는 학자금 대출 부담 정책과 인구 고령화로 인한 메디케어 등 사회보장 지출 증가, 거기다 미국 유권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물가 인상까지. 씨엔비씨는 바이든 행정부에서 식품 비용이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고 에너지 가격은 삼십삼 퍼센트 급등했으며 주택 중간 가격은 십팔 점 오 퍼센트 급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경제정책 지지율은 현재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하죠. 바이든 행정부의 기존 경제정책을 답습할 가능성이 높은 해리스로서는 부담인 상황이고요. 나아가 인플레이션이 더 악화할 거라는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바이든 행정부 때 급증한 불법 이민자 문제까지 해리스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빼앗긴 일자리, 인플레이션, 대출금리 증가 등으로 생활고에 빠진 서민들이 미국을 그리워하며 트럼프를 지지하는 보수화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불법 이민자가 늘고 인플레이션까지 이른바 MAGA 사상이 다시 힘받기 시작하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도전하게 된 계기가 됐죠. 거기에 바이든 대통령과의 티비 토론과 총기 암살 미수 사건까지 겪으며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공화당 후보로서 성대하게 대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리틀 트럼프라고 불리는 제이디 밴스, 오하이오주 초선 연방 상원 의원을 부통령으로 깜짝 발표하기도 했죠. 그는 넷플릭스 영화로도 나온 힐빌리의 노래라는 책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자들이 왜 민주당의 등을 돌리고 트럼프에게 표를 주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이나 영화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미국은 이미 한번 겪어봤죠. 시즌투에서는 더 강력하게 정책을 추진할 거라는 예상입니다.
트럼프가 초안 곳곳을 작성했다는 이천이십사 년 공화당 당 강령과 어젠다 사십칠 공약집에 나온 내용을 보면 높은 관세, 낮은 세금, 적은 규제, 그리고 중국 금지가 골자입니다. 불법 이민자를 퇴출하기 위해 역사상 최대의 추방작전을 개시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고요. 불공정한 무역 거래를 개선하고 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해 평균 삼 점 삼 퍼센트인 현 관세율을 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보편 관세를 적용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물론 중국에는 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관세를 적용하겠다고 천명하고 있죠. 전기차 의무화 정책은 취임 즉시 폐지하고 석유 기반 미국의 자동차 산업을 다시 살리겠다고 강조하고 있고요. 바이든의 그린 뉴딜도 다시 되돌리려 하고 있습니다. 지구 평균 기온의 상승을 일 점 오 도로 낮추겠다는 파리 기후 협정에서도 탈퇴하고 석유와 천연가스 등 다양한 에너지원을 활용해 에너지 가격을 저렴하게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의 약점으로는 사법 리스크가 거론됩니다. 올해 오월 트럼프는 자신이 기소된 삼십사 개 범죄 혐의에 대해 일 심에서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요. 이는 미국 대통령 역사상 최초입니다. 단순 계산으론 백삼십육 년의 징역형이 가능한 수준이죠. 물론 미국 헌법상 중범죄자도 대선 출마에는 문제가 없고 오는 구월 말로 예고된 형량 선고에 따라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수감된 상태로 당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령의 전과가 없는 점을 들어 벌금형이나 집행유예 선고 가능성이 크지만 이 부분은 검사 출신 해리스 후보가 대선 레이스 내내 트럼프를 공격할 빌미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트럼플레이션이라고도 불리는 트럼프발 인플레이션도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관세를 부과하는 등 트럼프의 공약 대부분이 인플레이션을 자극한다는 분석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기준금리 인하 시기가 더 뒤로 밀리면서 강달러, 원화 약세 현상이 예상보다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무역 정책 측면에서는 트럼프도 해리스도 모두 미국 우선주의를 따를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역시 대중국 무역 장벽을 엄청나게 높인 바 있죠. 게다가 해리스는 평소 중국 인권 문제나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등에 대해 바이든보다 더 단호한 입장을 보여왔고 트럼프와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더 높은 수위의 대중국 압박을 전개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미국이 관세를 높이기 시작하면 한국에 미치는 영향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이미 트럼프 일기 때 대미 무역 흑자는 절반이나 감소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는 현재 연간 일조 달러가 넘는 미국의 무역 적자를 관세를 통해 바로잡을 계획인데요. 주요 타깃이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은 대미 무역 흑자가 현재 오백억 달러에 달합니다. 특히 에이치비엠을 포함한 반도체 등 고부가가치 품목 판매가 늘어난 덕분으로 역대 최대 수준의 무역 수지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미국이 중국을 제치고 한국에서 가장 많이 수출하는 나라로 기록될 만큼 우리나라 기업들의 대미 투자 열기는 뜨겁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반도체 지원법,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을 바라보고 대미 투자를 늘려온 상황인데 트럼프 당선 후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이 폐지되고 관세를 높이기 시작하면 한국 기업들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해리스가 당선된다 하더라도 법인세 인상 등을 추진하면 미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보다 해리스가 엔피티 등 원리 원칙을 고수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해리스는 트럼프보다 북한 이슈에 대해 더 강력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왔기 때문입니다. 해리스 당선 시 바이든 행정부 때 체결한 한국과의 핵 협의 그룹 등 확장 억제 기조가 후퇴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반대로 트럼프가 당선되면 상당수 한반도에 펼쳐지고 있는 미국의 핵심 전력들을 근거로 높은 수준의 방위비 분담금을 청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는 오래전부터 관련 부처 내에서 트럼프 팀과 바이든 팀으로 나눠 차기 미 행정부 출범에 대비해왔다고 합니다. 대선 백 일을 앞두고 바이든이 갑작스럽게 후보를 사퇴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 트럼프 트레이드에 이어 해리스 트레이드로 돈이 몰리는 등 정치 현상에 글로벌 경제가 좌지우지되는 모습까지 누가 대통령이 되든 큰 영향을 미치게 될 이번 미 대선에 전 세계가 이목을 집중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만 대통령의 주요 정책들이 통과하려면 의회의 협조도 필수인 만큼 대선과 동시에 치러지는 미국 의회 선거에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미 정치 전문 매체 더힐에 따르면 이번 대선에서 공화당이 상원 다수당을 사 년 만에 재탈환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경제 사건들의 핵심을 풀어서 들려드리는 엑스파일 사건 보고, 지금까지 강신우 피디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